독일에서 크리스마스 시즌에 먹는다는 슈톨렌입니다. 독일의 드레스덴 지역이 슈톨렌으로 유명하다고 해요. 0.5cm씩 잘라 먹으며 크리스마스를 기다리는 빵인데 슈가 파우더가 겉에 잔뜩 뿌려져 있고 견과류와 말린 과일이 들어간 옛날에는 엄청나게 호화로운 디저트였다고 해요. 지금도 싸진 않습니다. 이날 먹은 것은 방배동에 있는 메종조라는 식료품점에서 구입했어요. 미리 예약하고 서울 전역 배달로 받았습니다. 꽁꽁 쌓여진 슈톨렌은 딱딱합니다. 겉딱 속촉이라고 보면 돼요. 0.5cm씩 자르는 건 불가능해서 대충 1cm 정도로 잘라 먹었어요. 오래 두고 먹는 디저트 슈톨렌 보관법은 잘라놓은 한 조각을 마르지 않게 붙여놓으면 돼요. 메종조 슈톨렌은 단맛이 산뜻하고 강하지 않아서 먹기 부담 없고 여태 먹었던 슈톨렌 중에서 가장 맛있었어요. 다음 날에도 또 잘라 먹습니다. 붙여놓은 조각 덕분에 계속 촉촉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 조금씩 잘라서 크리스마스를 기다리며 먹는 슈톨렌, 낭만이 가득합니다.